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최근에 폼이 너무나도 좋다. 요즘 말로 폼 좋다라고 하죠. 계속해서 추세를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데, 현재 비트코인 캐시가 이렇게 추세가 좋은 이유가 과연 뭘까요? 일단, 비트코인 삼형제가 힘이 좋다. 비트코인 캐시뿐만 아니라 골드, SV, 이런 친구들로 수급이 조금 쏠리고 있다. 먼저 비트코인 SV는 내년 초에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폐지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패의 악재가 타격이 별로 없기 때문에 큰 악재로 작용하지 않고. 시장에 주목을 조금 받았죠. 그리고 최근에 레이어 1 코인들 있죠. 뭐 예를 들면 솔라나 같은 친구들. 그 친구들이 힘이 조금 빠지면서 수급을 이어받을 순환매 타자로 이 비트코인 형제들이 픽을 받았습니다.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친구들이 오늘 힘이 좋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바라보셔야 될 필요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단순히 이렇게 차트적으로 써도 좋긴 하지만요. 지금 시장 자체 분위기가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죠. 어떤 분위기가 좋냐면 2024년 제가 정말 꿈에 꿈에 그리던 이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진짜 며칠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받으면서 다시 한번 쏴 올려줄 만한 명분이 가득하죠. 시장 명분이 너무나도 좋다. 지금 고래 세력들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담고 있다. 특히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 추가 매수했다고 하죠. 14,620개나 추가 매수를 하면서 평균 단가는 42,110달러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연 고점을 경신해 나가고 있는 가운데 근데 이렇게 와쿠가 큰 고래 세력들은 계속해서 뭘 하고 있어? 코인을 담고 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이미 세력들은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2024년에 얼마나 파워풀하게 코인 시장이 좋아질 수 있을지 이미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코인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아서 헤이즈가 어제 뭐라고 말했냐면 비트코인을 가장 사기 좋은 시기는 바로 어제였다. 그런데 그 다음으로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이다. 이건 무슨 말이냐? 그냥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우리 알트는 더 어떻게 올라가죠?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당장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다. 1월달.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기다리고 있는데 블룸버그 소속 ETF 분석가에 따르면 SEC는 현물 비트코인 ETF 벌써 승인 준비가 완료됐다라고 하고요. 배팅 시장은 1월 10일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우리는 뭐 해야 돼? 이제 인생 역전할 준비하면 되고요. 아직도 못간 코인들 담아내서 빠르게 수익 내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단순히 이렇게 비트코인 캐시 차트만 보고 아니면은 시황 환경만 보고 말씀드리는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이미 비트코인 캐시의 세력들도 움직이고 있는데요. 코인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이런 자금 이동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건데, 현재 제가 정말 유의미한 시그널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 그러니까 비트코인 캐시를 직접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그 흔적들을 트래킹하고 있어요. 이런 트래킹이 왜 중요하냐면, 승률과 수익률 자체를 폭발적으로 높일 수 있기 때문인데, 차트 매매하는 것도 좋고요. 그냥 매크로 환경 매매하는 거 좋고, 수급 매매하는 것도 좋다. 하지만 이거를 씹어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매매다. 이 세력들의 흔적은 제가 열심히 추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추적에 대한 결과값. 여러분들께 전부 다 드릴 건데, 여러분들 그냥 입만 벌리시면 제가 이 결과를 떠먹여 드릴게요. 그냥 수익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나하나 흔적을 쫓는 일 너무나도 시간이 소요가 많이 됩니다. 하지만 제가 다 분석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력을 쫓는 흔적 매매 폭발적으로 승률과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매수나 신규매수가 가능한 저점매수 타점까지 적혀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2488-3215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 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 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010-2488-3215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의 4%, 5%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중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1%, 3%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7%부터 20%, 그리고 크게는 600%, 400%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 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2024년 다가오는 기회장에서 매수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24883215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10월 3일에도 이렇게 모스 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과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 드렸었죠. 그리고 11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100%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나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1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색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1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찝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의 한 걸음 내디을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